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무쌤이에요. 자, 앞으로 수업 진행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먼저 기초이론과 악기의 기초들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 둘째 주는 퀸 메들리 복습을 할 거고, 셋째 주는 Rock of Ages 복습을 할 거예요. 그리고 4주차에는 이론을 좀 더 심화해서 부족한 거 질문도 받고 한 상태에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추가로 할 거예요. 앞으로 수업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초 이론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성이라는 게 왜 조성에 대해서 알아야 되냐? 음악이라는 거는 패턴의 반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정 기준점이 있어요. 그 가지고 있는 그 기준점을 조성이라고 하는데, 이 조성을 알아야 어떤 곡을 연주했을 때 이 곡을 다른 조성으로도 바꿔서 연주를 할 수 있어요. 다른 조성으로 연주를 왜 해야 되냐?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키가 다른데, 보컬이 예를 들어 남자 곡인데 여자가 부르려고 하면은 키를 그 사람 키에 맞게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 조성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다른 조성으로 바뀌어도 그 조성으로 연주할 수 있는 게 되기 때문에 이 기준점인 조성을 알아야 돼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갈게요. 이 조성에 앞서서 먼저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뭔지는 알아야겠죠? 자, 일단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거는 C장조 스케일이라고 하는데 장조 스케일이죠, 그냥. 일단 C가 도예요. 그리고 D가 레, E가 미, F가 파, G가 솔, A가 라, B가 C, 그리고 C가 도 다시 이렇게 가겠죠? 근데 이 사이에 다른 게 분명히 있어요. C 샵, D 플랫, D 샵, D 플랫. 중간 음들이 있어요. 중간 음이 없는 데가 미파하고 시도. 그러니까 E하고 F 사이엔 반음이 없고 B와 C 사이에도 반음이 없어요. 그걸 알고 있으면 나머지는 C 샵, D 샵 들어가죠. F 샵, G 샵, A 샵 들어가요. 근데 굳이 E 샵이나 B 샵은 쓰질 않죠. 왜? E 샵은 F니까, B 샵은 C니까. 이론상으로는 쓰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잘 쓰진 않아요. 여러분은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C, D, E, F, G, A, B, C. 그리고 추가되는 게 C 샵, D 샵, E 샵, C 샵, D 샵, F 샵, G 샵, A 샵. 그리고 플랫으로는 C 플랫 안 쓰죠? 반음이니까. D 플랫, E 플랫, G 플랫, A 플랫, B 플랫 이런 정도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C가 도, D가 레, E가 미, F가 파, G가 솔, A가 라, B가 시, C가 도, 이 정도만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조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조표가 아무것도 안 붙었어요. 이러면 C 장조예요. 근데 장조만 있는 게 아니라 단조도 있죠. 조표가 안 붙은 데서 A 마이너도 나와요. 그러니까 C major, A minor. 근데 샵이 하나 붙었을 때는 G major, E minor. 샵이 두 개 붙었을 때는 D major, B minor. 샵이 세 개 붙었을 때는 A major, F sharp minor. 왜 F 샵 마이너가 될까요? F 마이너가 아니라 F에는 샵이 붙어 있죠. 그래서 F 샵 마이너가 되는 거예요. 이 C 샵 마이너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플랫도 볼까요? 자, 하나가 붙었을 때는 F예요. 그리고 F는 D 마이너가 되겠죠. 단조로 하면. 그리고 두 개가 붙었을 때는 B 플랫, 마이너로는 G 마이너. 플랫이 세 개일 때는 E 플랫. 똑같이 플랫이 붙은 이유는 E에 플랫이 붙어 있으니까 E 플랫이 되는 거예요. 이 조표라는 건 악보상에서 계속 임시표를 그릴 수 없으니까 전체가 다 들어가는 부분에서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G 메이저나 E 마이너 곡에서는 계속 샵이 붙어요. 파에 샵이 계속 붙은 상태로 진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악보상에서는 이제 임시표를 붙일 필요가 없죠. 근데 이 붙는 규칙이 또 있어요. 자, 온음으로 올라갈 때 샵이 두 개씩 붙고 온음으로 내려갈 때 플랫이 두 개씩 붙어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C에서 D 온음으로 올라가죠. 그러면 샵이 두 개가 붙어요. D에서 E 샵이 두 개가 더 붙죠. 그럼 네 개가 됐죠. 그럼 E에서 다음이 뭐예요? F 샵이 나오겠죠? 그럼 샵이 6개가 붙었을 땐 F 샵이 되는 거예요.
F에 샵이 붙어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플랫은 하나가 붙었을 때 F, 세 개가 붙었을 때 E 플랫이에요. F에서 온음으로 내려갔으니까 E 플랫. 다섯 개는 E 플랫에서 또 온음으로 내려갔죠. 이걸 또 C 기준으로 다시 볼까요? C에서 온음으로 내려오면 B 플랫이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에서 C 아래가 B고 B 아래가 B 플랫이에요. 온음으로 내려가면 B 플랫이 되겠죠. 그럼 C에서 온음으로 내려갔을 때 B 플랫, B 플랫에서 또 온음으로 내려갔을 때 A 플랫. 그럼 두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붙어요. 이런 규칙들을 알고 있으면 악보를 처음 봤을 때 아, 이게 어떤 조다 파악하기가 쉬워요. 일단 조표로 먼저 파악을 하고, 마이너인 경우는 임시표가 붙어요. 붙는 이유는 설명하기 복잡하니까 이건 나중에 궁금한 사람들이 질문하도록 하고, 자, 이번엔 악보 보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이쪽에 표시된 건 타브악보, 그리고 여기는 악보 보는 방법이에요. 일단 음표가 뭔지 알아야겠죠? 자, 이건 온음표예요. 온음표는 4분의 4박자에서 4박자를 차지하죠. 그리고 다음에 2분음표, 이거는 두 박자예요. 그러니까 두 박자 두 개가 있어야 한 마디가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은 4분음표. 4분음표는 한 박자예요. 4개가 있어야지 한 마디가 돼요. 그 다음은 8분음표. 반박자씩이니까 이거는 8개가 있어야지 한 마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음 길이에 대한 건 이렇게 돼 있고, 자, 이건 타브악보 보는 방법인데, 기타 줄이 6줄이죠. 베이스는 물론 4줄이고, 베이스는 이 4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기타는 이 6줄이에요. 여기 있는 숫자들은 기타의 칸, 몇 번째 칸인지, 지금 0인 경우는 개방현을 쓰면 돼요. 그리고 C코드 같은 경우는 0, 0, 1, 0, 2, 3, 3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러면 기타로 잡으면 아래부터 개방이고, 2번 줄이 첫 번째 칸, 3번 줄이 개방, 4번 줄이 두 번째 칸, 그리고 5번 줄, 6번 줄이 세 번째 칸에 오죠. 이런 식으로 숫자를 보고 그 칸, 어떤 줄에 몇 번째 칸을 잡는지 그걸 볼 수 있게 해놓은 악보예요.
그럼 지금 0, 1, 0, 2, 3, 3 이렇게 됐을 때는 C 코드가 되죠. 그리고 D 코드는 2, 3, 2, 0, 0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있는 부분은, 없는 부분은 안 치면 돼요. 그래서 2, 4, 2, 3, 2, 0, 0 됐으니까 이렇게 잡으면 D 코드가 되는 거예요. E 마이너 같은 경우는 0, 0, 0, 2, 2, 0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자, 다 1, 2, 3번 줄을 안 잡고 4번, 5번 줄 둘째 칸을 잡고 이러고 치면 E 마이너가 되는 거예요. F샵은 1, 1, 2, 3, 3, 1. 그럼 1은 다 잡은 상태에서 2, 3, 3이 되는 거죠. 그럼 이러면 F샵 코드가 되는 거예요. 이쪽은 일반 통기타 코드나 기타 코드고, 이쪽은 파워 코드예요. 파워 코드에서는 뭐 G를 잡는다고 하면은 지금 3, 5, 5로 돼 있죠. 3, 세 번째 칸, 다섯 번째 칸 이렇게 잡으면 파워 코드 G 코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요 X 표시 해놓은 거는 mute 표시를 한 거거든요. X는. 이러면 파워 코드에서 그 mute를 하라는 표시예요. X는. 이렇게 하면 되고, A 같은 경우는 5, 7, 7 돼 있으면 5, 7, 7 이렇게 잡으면 A 코드가 되는 거예요. 근데 A 코드는 또 이쪽에서도 나오죠. 0, 2, 2 이렇게 잡아도 A 코드가 돼요. 타브악보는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악기에 대한 기초를 설명하겠습니다. 자, 기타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타의 구조. 기타는 크게 헤드, neck, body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헤드에는 튜닝 머신, 기타 조율을 할 수 있는 튜닝 머신이 달려 있고, 이 넥에는 음을 조절할 수 있는 fret 그리고 fingerboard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body에는 뭐 마이크라고 할 수 있죠. 이 픽업이 달려 있고, 뭐 볼륨 조절할 수 있는 거, 톤 조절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픽업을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여기는 브릿지라고 해요. 간단하게 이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타는. 그리고 조율은 미, 라, 레, 솔, 시, 미. 얘기할 때 이건데 1번 줄은 E, 2번 줄은 B, 3번 줄은 G, 4번 줄은 D, 5번 줄은 A, 6번 줄은 E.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럼 항상 연주를 하기 전에는 조율을 해야겠죠. 조율을 왜 할까요? 연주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거고 여러 줄로 연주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율이 항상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악기 연주하기 전에 항상 조율을 해야 돼요. 기타의 미겠죠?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이런 식으로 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외워야 되는 게, 자, 도가 어딜까요? 보시면 여기 점들이 박혀 있는 데가 있죠. 이 위치에서 첫 번째 점, 그리고 5번 줄, 그러니까 두 번째로 두꺼운 줄, 세 번째 칸에 이 점이 있는 데가 도예요. 도, C죠. C, D, E, F, G, A. A. 6번 줄, 두 번째 점, 여기도 A고, 5번 줄, 5번 줄을 개방으로 쳤을 때도 A예요. 여기는 같은 음이죠. 기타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 지금 연습곡 중에 많이 쓰는 부분을 쉽게 치려면 항상 외워야 될 부분이 C, D, G, A, 그리고 E. 이 정도는 외워둬야 돼요. 제일 많이 쓰니까. 그럼 외우기가 편하겠죠.
베이스의 조율은 기타하고 마찬가지로 미, 라, 레, 솔. 근데 네 줄이죠. 그래서 미, 라, 레, 솔. 기타에서 아래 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E, A, D, G 이런 구조 가지고 있어요. 베이스도 마찬가지로 자, 두 번째로 두꺼운 줄, 세 번째 칸에 까만 점, 여기가 C, 그러니까 도인 걸 기억해야 되고, 도, C, D, E, 이것도 E죠. E, F, G, A, C, D, G, A. 이 위치들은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현악기에서 음이 나는 거는 이 줄 길이와 두께에 따라서 음이 달라지는데, 지금 미음이 나고 있죠. 두꺼운 줄에서 기니까. 근데 줄이 짧아질수록 높은 음이 나요. 소리가 나는 방식이 어떻게 될까요? 이 줄 길이, 여기 플랫과 나머지 길이, 이 비율에 의해서 소리가 음이 결정되는 건데, 소리가 여기서 나니까 줄 길이가 줄어든 거죠. 줄 길이가 짧아질수록 고음이 나요. 줄이 가늘수록 고음이 나고, 기타도 마찬가지로 그 줄에 따라 달라진다는 걸 생각하고, 그래서 줄이 짧아지면 고음이다. 그리고 줄이 가늘어지면 고음이다. 그걸 항상 생각하고, 소리가 이상하다, 자기가 친 게 틀린 것 같다, 그러면 음이 안 맞아도 음이 낮으면 올리면 되는 거고, 음이 높으면 내리면 되는 거고, 그걸 생각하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일단 알아야 될 게 C, D, G, A, E, 이 정도 연습곡에서 제일 많이 쓰는 거 정도는 외워놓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은 쉬우니까. 기타는 이게, 기타나 베이스는 그러니까 반음씩, 그러니까 한 칸이 다 반음이에요. 그러니까 미, 파, 미, 파 반음이죠. 파에서 솔은 온음, 그 사이에는 파 샵이 되겠죠. 그러니까 F, F 샵, G, G 샵, A, A, A 샵, B, C. 근데 플랫으로는 A, A, A 샵. 근데 A 샵은 B 플랫이기도 해요. B에서 반음이 내려왔으니까 B 플랫.
일단 베이스 구조나 음에 대한 설명은 조금 마칠게요. 자, 드럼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베이스 드럼이죠. 베이스 드럼, snare, tom-tom, floor tom, high tom, middle tom이라고 하고도 하고 floor tom이라고도 하는데, 자, 이걸 보통 위에를 tom-tom이라고 하고 밑에를 floor tom이라고 해요. 그리고 심벌은 hi-hat 심벌, 자, 이건 crash cymbal이고요. 이건 ride cymbal이에요. 자, 드럼 구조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드럼은 일단 여러 가지 리듬 패턴이 있는데 한 마디를 어떻게 나눌 거냐, 그거에 따라서 4비트, 8비트, 16비트 이렇게 나눠지는 여러 가지 리듬이 있어요. 일단 4비트는 이런 식으로 강약, 중강약을 하나, 둘, 셋, 넷, 네 박으로 쪼개지는데 패턴이 강약, 중강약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한 마디를 4개로 쪼갰을 때가 4비트예요. 근데 다음 8비트는 한 마디를 8개로 쪼갤 거예요. 이러면 8비트가 되는 거예요. 8개로 쪼개져 있죠. 다음은 16비트. 이러면 16비트가 되는 거예요.